안녕하십니까. 루트 모발이식센터 피부과 전문의 조성일 원장입니다. 모발 이식을 많이 저희가 하고 있는데요. 종종 재수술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의 재수술의 의미를 이제 확실히 하는 것이 필요한데요. 더 정확히 얘기하면 후속 수술이라고 하는 것이 옳겠습니다. 즉 1차 수술을 하고 나서 2차 수술이 필요한 경우가 있는데요. 어떠한 경우에 2차 수술을 하게 되고 1차에 비해서 어떤 결과에 차이가 있는지 이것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2차 수술이 필요한 경우는 크게 보면 네 가지인데요. 밀도를 증가시키기 위해서 하는 경우가 첫 번째입니다. 저희가 이식을 하게 되면 첫 번째 수술 시에 모발이 전혀 없는 경우에는 정상 밀도의 60에서 70% 정도를 이식하게 됩니다. 이식 밀도로는 최고의 밀도인데요. 그렇지만 개인 차에 따라서 모발의 굵기가 다르기 때문에 모발이 굵은 분은 이 정도의 이식으로 충분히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가 있는데요. 모발이 가는 분들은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1년이나 2년 정도 경과한 후에 1차 수술의 최종 결과를 확인하고 증모를 하게 됩니다. 증모를 하게 되면 거의 완벽한 수준으로 이식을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의 경우는 탈모증이 있는 분들이 탈모가 진행돼서 수술을 받는 경우입니다. 모발이 전혀 없는 부위는 저희가 밀도와 방향과 형태를 새로 만들어서 이식을 하게 되는데요. 어느 정도 기존 모발도 있으면서 또 모발이 가늘어진 부분은 기존 모발 사이에다가 1차 때 시행합니다. 이식한 모발은 평생 유지가 되기 때문에 계속 그 형태와 효과를 나타내는데요. 기존 모발은 탈모 영향을 받기 때문에 사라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탈모 치료가 잘 되지 않거나 탈모의 진행이 빨라서 기존의 모발이 소실되게 되면 다시 빈자리가 생기겠죠. 이러한 빈 곳을 보완하기 위해서 후속 수술을 하는 경우가 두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형태를 변경하는 것, 즉 디자인 변경입니다. 1차 수술 때 충분히 고려해서 이식을 시행했음에도 불구하고 모발이 자라면 예측한 거랑 또 느낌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좀 아쉬운 부분이 있는 경우에는 형태를 바꿔서 개선이 더 필요한 부위에 후속 수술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이제 생착률의 문제인데요. 수술 후에 생착률이 떨어져서 모발이 있어야 될 부위가 적어진 경우이죠. 수술 후에 모낭염이 잘 치료가 되지 않거나 또 모낭염이 심하게 온 경우에는 생착률이 나빠지는 부위가 생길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후속 수술, 즉 AS 개념의 수술이 필요할 수 있겠습니다. 이와 같이 모발 이식 수술 후에는 네 가지의 목적으로 수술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러면 2차 수술이 1차 수술에 비해서 생착률이 어떨지 궁금하시죠? 저희가 모발 이식 수술을 할 때는 이식 부위의 두피 탄력에 맞춰서 모발의 밀도, 굵기 선택을 하기 때문에 1차 수술과 동일하게 2차 수술의 결과도 동일하게 얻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수술이 2차라고 해서 1차에 비해서 덜 자라거나 생착률이 나빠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두피 상태에 맞춰서 이식을 했을 때 가장 최선의 생착률을 얻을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모발 이식 수술 후에 후속 수술, 즉 재수술이 필요한 원인과 결과가 어떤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